이 정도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 우리들 버그펫의 힘을 보여주고 말 테다.
이번 이야기 새로운 적 흑장미회.
은비씨 위험해요.
정말로 고집 피울래? 안 돼. 조금 있으면 만화 영화 시작한단 말이야.
은비씨 빨리 불을 꺼야 돼요.
만화 영화보다
물을 부어야 돼요. 아줌마 왜 이러세요?
뭐라고요? 아줌마?
그게 아니라
이제 알겠어요. 매직씨의 본심을요.
아니, 오해라고요. 오해요.
우선은 불부터 꺼야 하지 않을까요?
아, 맞다. 역시 동우야. 이리 주세요.
아줌마라는 말 잊지 않을게요.
은비씨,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laughs> 농담이에요. 울지 마세요, 매직씨.
예? 그럼 천사 같은 은비씨가 농담인 줄 알았어요.
도대체 아침부터 왜들 저러신담? 어? 여보세요? 예, 동우인데요.
싫어.
아, 박사님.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뭐야? 유니스톤으로 또 새로운 거 만드셨대?
<laughs> 고양 햄, 박사님 댁에 가자.
좋아.
엄마, 박사님 댁에 다녀올게요.
어머나, 지금 새로 만들고 있는 중인데.
그래, 엄마가 애써서 만드는 요리라고.
아니에요, 지금 바빠서. <laughs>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늦지 말고.
잘 갔다 와.
여기.
고마워.
엄마가 내일 다시 해줄게.
아, 이제 집안이 조용해졌네요.
자, 어서 가자. 마그네틱 링 순간이동!
<laughs> 또 대단한 것을 만들었어. 역시 나는 천재란 말이야. <laughs>
어? 박사님이 어디 가셨지?
과자 사러 가셨나?
언제까지 내 얼굴 위에 앉아있을 거냐?
으아, 박사님!
<laughs>
궁금해요. 빨리 좀 보여주세요. 햄 타요.
자, 봐라. 유니스톤 페스트. 어떠냐?
우와, 고마워요. 저를 위해서. 무슨 소리야? 이번엔 내 차례라고. 아니야, 내 차례야. 진짜 내 차례야.
진정들 해. 박사님, 어느 쪽이에요?
고향 가까이 오너라.
야호! 박사님은 저 뚱보 고양이가 뭐가 이쁘다고.
너희들 요즘 버그펫이 안 나타난다고 심심한가 보지? 유니스톤이 장난감이 아닌 거 잘 알면서 왜들 투닥거리는 거야?
심심하다니? 언제 버그펫이 나타날지 몰라 항상 긴장하고 있는데 그런 말을. 치, 게다가 버그펫 정보 수집으로 이 몸은 특히 바쁘단 말이야. 정보 수집? 맨날 만화 영화만 보고 놀면서. 아, 만화 영화 녹화하는 거 잊었다. 아, 이런 바보같이.
자, 다 됐다.
좋아라. 자, 와, 정말 굉장해. 와, 좋겠다. 너무 좋아요. 고맙습니다, 박사님.
어디 유니스톤 페스트를 한번 시험해 볼까?
버그펫이라도 나타났어요?
아니, 아니. 자, 햄버거 세트를 사오렴. 어제 저녁부터 아무것도 먹지 못했거든. 자, 돈 여기 있다.
예.
1분 26초면 갔다 올 수 있을 거다. 출발!
예? 내 것도. 못 들었나 봐.
몇 번 말을 해야 알아듣는 거냐? 로봇펫이 그런 걸 먹으면 고장의 원인이 된다고.
고장의 원인이 된다고. 그렇죠? 아, 네, 알고 있다니까요.
동우야, 너한테 또 하나 보여줄 게 있다.
어?
어?
우와, 나도 갖고 싶다. 멋진 안경.
자, 새롭고 다양한 기능을 첨가한 고글이다. 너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야.
나만 아무것도 없네.
고맙습니다, 박사님. <laughs> 어제 박사님이
참, 지난번 결승전 진짜 대단했어.
동우야, <laughs> 빨리 빨리. 너랑 같이 사진 찍고 싶은데. 괜찮지, 동우야. <laughs> 이왕이면 여기에다가 사인도 좀 해주라.
그래, 사진이야 뭐.
휴, 럭키볼 챔피언 인기 대단한데. 나 참 치사해서. 찍는다.
이제 시합 없어? 나가면 또 우승할 텐데.
<laughs> 우승은 뭐 이번엔 운이 좋았던 거지.
어? 또 무슨 일이야?
너희들 이번 일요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어?
일요일? 글쎄.
럭키볼 월드컵이라도 시작하는 거야?
무엇을 간추리요? 웃을 생일이단께롱. 럭키볼 월드컵이라 멋있겠다. 너희들 내 허락 없이 동우에게 말 걸면 안 돼. 너희들 모두를 내 생일 파티에 초대하겠어.
진짜야?
어차피 너희들 일요일엔 할 일도 없잖아.
뭐라고?
또 잘난 체.
할 일 없다 해도 네 생일 파티에는 안 간다.
안 됐군. 엄청난 음식을 준비했는데.
뭐? 엄청난 음식?
너희들은 평생 먹어볼 수도 없는 고급 요리들이지. 아, 생일 선물 따윈 필요 없어. 난 뭐든 다 했으니까.
한번 가볼까? 나 고급 요리 먹어보고 싶어.
나 가겠어.
상현아.
나도 갈래.
어라.
맛있는 음식만 먹고 돌아오자. 우수 생일 따윈 관심도 없다고.
모두 함께 초대하겠어. 동우, 너도 물론 올 거지?
글쎄.
우리도 가자.
어?
가자니까.
그러지 뭐.
잘 됐다. 좋아, 결정된 거야. 기대들 하시라.
이름 로빈. 특기 점프하여 두 발로 공격하기, 취미 물건 훔치기.
응? 이야, 멋진데? 이차! 야호! 우리는 흑장미다! 으아!
맞아요, 정신 차려.
다 소용없어.
네, 여기는 도난 현장입니다. 어젯밤 이 보석상에 누군가 침입하여 아주 값비싼 루비 반지를 훔쳐갔습니다. 도망친 범인은 다른 보석에는 전혀 손을 대지 않고 가장 비싼 루비만 가져간 걸로 확인됐습니다.
엄마 늦겠어요. 그냥 다녀오겠습니다.
잠깐이면 돼. 그래도 아침 먹고 가야지.
아, 은비 씨 밥하는데요.
그런데 진열장 안에는 흑장미 한 송이가 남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뭔가 이상한데? 흑장미를 남기다니. 도둑과 흑장미라.
흑장미인지 검정장미인지 아무래도 좋으니까 만화 영화 보고 싶어.
너도 수사관답게 제발 뉴스 같은 것 좀 봐라. 그저 만화 영화가 아니면 먹는 거야.
옥상 쪽에 비상으로 들어온 것으로 여겨집니다만 기어오르거나 옆 건물에서 뛰어나온 흔적은 전혀 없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뺏었다!
다음 소식입니다.
왜 멋대로 채널을 바꾸는 거야? 그렇게 보고 싶으면 자, 봐라, 봐! 뉴스 끝났네. 동우야, 빨리 가야 하지 않아?
어? 아, 참 그렇지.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올게.
잘 다녀와.
은비 씨, 왠지 가스 냄새 나는 것 같지 않나요?
으아! 어째서 루비 반지만 훔쳐온 거지? 다른 것도 많이 있었을 텐데! 야! 하지만 버그펫으로서의 체면이 있지. 이왕 하는 도둑질인데 멋지고 뻔나게 해야지. 좀도둑은 싫어. 그것도 그렇군. 하지만 잊어선 안 돼. 우리들의 목표는 버그펫의 조직 재건이다. 이를 위해서는 우선 많은 돈이 필요하단 말이야. 봐라. 아무쪼록 유니랜드 수사관인 햄과 고양, 그리고 이들을 보호하는 인간인 동우를 조심해야 해. 아!
응?
야, 이거 비싸겠는걸. 이번 목표는 바로 이 목걸이다. 보는 사람이면 누구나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갖고 싶어한다는 그 유명한 달의 눈물. 달의 눈물? 이것을 가지고야 말겠다.
우수도 아주 가끔은 좋은 일 할 때도 있네. 우리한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다니 말이야.
우와, 맛있겠다.
잘 왔군.
잘 왔어.
우수야, 생일 축하한다.
자, 여러분, 럭키볼 대회에서 우승한 동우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어서 이리 와.
잠깐만.
자, 우린 맛있는 거나 먹자.
상현아. 어쩌지? 방구방석에 강제로 끌고 갔잖아.
걔들이 뭐 어쩌겠어.
저 녀석들이 유니랜드의 수사관? 좋았어, 내 실력을 보여주겠어.
모두 많이 기다렸지? 같은 반의 원동우야.
안녕.
아빠 뭐 하시니? 의사? 사장님?
아버지는 안 계시고 엄마가 로보펫 가게를 하셔.
어머, 그러니?
<laughs> 동우는 지난번 럭키볼 대회에서 우승했었는데 로보펫 가게를 하니까 얼마든지 강한 로보펫을 출전시킬 수가 있지.
에휴, 그럼 나도 우승할 수 있겠다. 어쩐지 비겁하게 이긴 것 같다.
그렇진 않아.
그것도 전부 못생기고 형편없는 로보펫들 뿐이었지.
어? 고양, 넌 도대체 내 일에 사사건건 방해냐?
<laughs> 교양 없는 무식한 로보펫들이군. <laughs>
어머, 쟤네들이 그 로봇펫들이야? 정말 수준 낮은 럭키볼 대회였나 보다. <laughs>
맞아, 맞아.
순 엉터리야. 그것도 전국 대회라고.
나 그만 갈게.
모두들 저것 좀 봐.
뭐지?
오, 저게 그 유명한 달의 눈물.
정말 아름다워요.
아우, 나도 저런 것 하나 있었으면.
아, 여러분, 오늘 저희 아들 우수의 생일 파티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 한번 보면 누구나 가지고 싶어서 눈물을 흘린다는 그 유명한 달의 눈물이죠.
어머, <laughs> 역시 눈이 높으시군요. 이거 구하느라 고생 좀 했죠. 가격을 정하기 힘들 정도예요. <laughs>
어때? 저 정도는 돼야지.
어머, 나도 갖고 싶어라. 아유. 우와, 꼭 사탕 같네. 우와, 어? 연애 편지인가? 오라, 이것은 뭔데?
그만 가자.
동우, 이거.
응?
달의 눈물은 오늘 밤 가지고 가겠다? 흑장미로부터.
뭐라고?
이건 예고장이야.
달의 눈물이라면 우수 엄마가 걸고 있는 목걸이잖아.
아?
어제 보석 가게를 습격한 흑장미가 저 목걸이를 가져갔다고?
그런데 왜 햄이 이걸 가지고 있어?
당연한 거 아니야. 이 햄님의 특수수사관으로서의 실력을 알고 도전해온 거지. 어디 한번 해볼까나?
그런데 흑장미가 어떻게 그런 것을 아는 거지?
어? 그거야. 내가 워낙 유명하니까. 버그펫!
버그펫!
이거 큰일인걸.
빨리 우수 엄마한테 알려야겠어.
그래야겠어. 내가 가서 얘기하고 올게.
뭐? 흑장미?
그래, 혹시 무슨 일 있으면 큰일이니까 조심하는 게 좋겠어.
<laughs> 야, 흑장미라니 TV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좀 황당하기는 하지만 고마워.
<laughs>
혹시 그런 일이 생기면 도와주렴. <laughs>
동우야!
아유, 우수 성격 알잖아. 참아, 동우야.
흑장미는 어떻게 하고?
흑장미? 그게 뭐야?
도둑을 맞던 말던 상관 않겠어.
아, 진정해. 어이, 참, 아직 제대로 먹지도 못했는데 말이야. 아니. 우와, 케이크다! 맛있겠다!
아, 여러분, 우수의 생일을 축하하며 케이크를 자르겠습니다요. 무슨 케이크 저렇게 커?
대단한 잔치야.
걔 나도 좀 주지. 아, 우수야, 케이크 빨리 잘라. 자리랑 깨롱. 아이.
우수야!
저 아까운 케이크.
그저 생각하는 거라.
우수야! 괜찮아?
케이크.
정신들 차려!
왜 나의 벼락 깨롱.
숙모님, 정신 차리세요. 동우야, 이것 좀 봐. 케이크 안에 풍선이 들어있었어.
바로 그게 터진 거구나. 무슨 일이에요?
목걸이가 나의 다른 눈물이 이럴 수가. 숙모님! 이게 뭐야?
당했다!
뭐, 엄마의 목걸이가 이 근처에 있을 거야.
어디 보자.
엄마, 무서워.
흑장미라면 혹시 어제 보석상에서 도둑질을 한...
도망쳤나? 틀림없어. 좋았어.
이게 뭐야? 케이크는 날아가고 엄마 목걸이도 도둑 맞고 최악의 생일이 돼버렸잖아.
안심해. 도둑 맞은 것은 가짜야.
뭐?
가짜? 아유, 세상에, 이런.
가짜라고? 아, 이런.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아까 흑장미가 이 예고장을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우수 어머니께 만일을 위하여 가짜 목걸이를 하시라고 했고 진짜는 안전하게 금고에 있습니다. 결국 도둑은 헛수고를 한 거죠.
뭐야, 멍청한 도둑이잖아.
흑장미인지 뭔지 사람 놀라게 하기는 네.
정말 웃기는 도둑이군. <laughs>
<laughs>
아니, 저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내가 훔친 거 진짜야!
샹들리에 위에 있어! 고양, 햄, 빨리 가자!
아, 들켰네! 동우야, 어디 가는 거야?
저기 있다!
하! 따라오려면 따라와 봐! 헤이, 차!
빠르다!
나에게 맡겨!
로빈, 기다려라! 유니스톰 페스트! 가자! 자! 기다려, 로빈! 잘 쫓아오네, 돼지 모양! 돼지! 햄버거 없는 거기서! 나 잡아봐라!
왔다! 발도 안 보여!
우린 그냥 구경만 하면 되는 건가?
참.
아쭈, 제법인데. 자, 그걸 잡았다.
고양, 조금만 더!
시끄러워! 귀찮은 녀석! 자, 어라, 아우. 동우야! 자!
마그네틱 링 발사!
어딜 감히! 예!
럭키볼 경기장으로 도망쳤어!
나도 간다, 로빈!
이제 더 이상 도망치지 못한다.
너쯤은 내 발차기 한 방이면 끝장이야. 각오해라. 자!
저기 당근이다, 당근!
으라차차!
<laughs> 고마워, 로비.
고양! 마그네틱 링이여! 나에게 정의와 용기의 힘을! 이야!
동우야, 이것 봐.
<laughs> 잘했어, 고양. <laughs>
나 하나 잡았다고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 흑장미 동지들이 반드시 날 구해줄 거야.
어? 동지? 흑장미가 또 있단 말이야?
없어.
한동안 조용한가 했더니
역시 난 버거패스를 들어야 힘이 난다니까.
하긴 너무 따분해서 몸이 근질근질했지.
근질거리기만 했나? 띵띵 살도 쪘지.
뭐야? 너 집에 가서 결판이다.
아우, 제발 빨리 좀 찾아주세요. 그게 얼마나 비싼 목걸이인데. 아우, 난 몰라.
내 생일 파티가 엉망이 되었다고요?
우수야.
뭐야, 나중에 말해. 지금 한가하게 너랑 놀 시간 없어.
자, 이거.
아니,
아유, 조용히 좀 못하겠니? 어머나, 이건 내 딸의 눈물.
엄마!
아, 너 이거 어디서 났니?
실내 럭키볼 경기장 쪽에 떨어져 있었어요. 이 편지와 반지도요.
어? 아니, 이 반지는 글씨가 이게 뭐야? 미안합니다. 이것은 돌려드리겠습니다. 흑장미.
흑장미가 마음을 바꿨나 봐요. 그렇지, 햄?
그런 것 같아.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목걸이와 반지를 찾아서 다행이다.
내가 쓴 편지를 별 의심 없이 믿어줘. 다행이야.
흑장미 이미지에 먹칠했어.
사건 현장에서 흑장미는 미안하다라는 편지만을 남긴 채 목걸이와 반지를 돌려주고 모습을 감췄습니다. 흑장미를 가장해 도둑질을 했다가 무서워져 도망간 걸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꼴이야, 로빈! 이 바보 같은 녀석! 이번에야말로 너는 성공시켜야 한다! 알겠냐? 알았어, 뻘지.
미술관에 간 동우. 명탐정을 꿈꾸는 진아와의 첫 만남.
고양 햄! 흑장미로부터 명화를 꼭 지켜야 해!
거대해진 버그펫 피스의 무차별 공격. 유니스톤 아이스 파워! 다음 이 시간 명화 도난 사건 기대 바랍니다.